뭐 먹었어?
아무것도 안 먹었어?
아니 하얀색이 보였어.
아, 그랬어? 하리 뭐 먹었어? 응? 어? 여기 다 묻은 거 뭐야 이거?
점. 보고 싶어.
알겠어 줄게.
알았어.
하리야 열어봐.
진짜 제가지야. 얼음이야? 얼음 같아. 이거 얼음이야?
응, 그거 얼음이지.
다 죽을 거야?
아니 지금 잠자고 있는 거야. 응,
축구꾸지 다 그릴 거야?
응, 꽃게 무서워?
어.
안 무서워.
여기 됐어. 여기 집게가 있어.
어, 꽃게는 집게가 있지?
어, 헬리콥터 지나갔어.
그래? 와.
해줘 윙크.
어, 이거 못해.
그게 한 개, 한 개만 한 거야.
이거 못해.
다시 해봐. 다시 처음부터 해봐. 다시.
아, 이거.
윙크, 윙크.
이거 못해. 엄마 한번 보여줘봐. 내.
한번 보여줘. 윙크. 있어? 그게 윙크야? 어, 어. 아, 얘들아, 윙크 시작! 윙크! 윙크! 윙크!
이거 못해.
윙크!
나 이거 했어. 이거 했어. 이거 했어. 만 했어요. 그러면 엄마 이거 엄마 아이가 띠치띠치 하면서 지매했습니다.
아니.
그랬더니 아기가 구구구구구구구 했습니다. 그러면 아이구다 바다가 대버습니다. 그러면 친구 만나도 뭐뭐뭐 많이가 치야 욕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아지아지 했습니다. 그러면 하베개를 나줘합니다. 아니, 정말 정말 안내 주면 됐으니까.